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포켓몬스터 게임 시리즈의 첫 작품인 포켓몬스터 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완성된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게임을 실행하고 화면을 클릭하면 바로 게임이 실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로 필드가 나오고요. 무작위로 적과 마주치게 돼요. 내가 사용하는 포켓몬스터는 꼬부기로 고정을 시켜 놓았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적들은 꼬렛과 구구가 랜덤으로 번갈아 나오도록 만들었어요. 가방을 한번 클릭하면 현재 상처약이 영 개가 있고요. 네, 돌아가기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싸운다를 누르면 기술들을 고를 수가 있는데, 제가 레벨이 일만 차이가 나도 굉장히 이기기 어렵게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몸통 박치기를 해도 예, 그다지 공격이 효과가 없다고 나오죠. 지금 꼬렛이 레벨이 삼인데 내가 공격을 당할 경우 굉장히 체력이 많이 깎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싸운다에서 꼬리 흔들기를 클릭을 하면 상대방의 방어력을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와 레벨이 높은 적과 만나면 방어력을 낮추고 싸워야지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일단 도망을 가도록 할게요. 자, 또 적이 나왔는데 이번엔 구구가 나왔고요. 레벨이 일이죠. 이러면은 쉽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싸운다에서 몸통 박치기 해볼게요. 피가 굉장히 많이 깎이죠. 한 번 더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자, 이렇게 이기면 돈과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데, 만약에 나보다 레벨이 높은 적을 만나서 이기면 돈과 경험치가 훨씬 더 많이 들어오게 설계를 했습니다. 위로 쭉 올라가 보면 마을이 나오고요. 마을에 들어오면 배틀이 발생하지 않아요. 건물이 두 개가 있는데 왼쪽에 있는 것은 포켓몬 센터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가게예요. 포켓몬 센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서 직원 가까이 가면 이렇게 입력창이 뜹니다. 예라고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포켓몬의 체력을 모두 회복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게에 들어가면 상처약을 구입할 수가 있는데 상처약이 한 개에 이백 원이에요. 지금은 돈이 백 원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숫자 이를 입력을 해도 살 수가 없다고 나오죠. 게임의 끝은 만들어 놓지 않았고요. 이렇게 무한 반복해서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 게임에서 빨리 레벨업을 하려면 나보다 강한 적을 이겨야 되는데, 강한 적을 이기려면 꼬리 흔들기를 많이 써서 방어력을 떨어뜨리고, 그리고 돈을 좀 벌어서 상처약을 많이 사둬야지 나보다 강한 적을 이길 수가 있어요. 자, 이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설명란에 나와 있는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요. 바탕화면에 압축을 풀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압축을 풀어 놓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엔트리로 돌아가서 만들기에 작품 만들기로 들어가겠습니다. 기존의 오브젝트는 삭제를 해 주시고요. 첫 시간에는 지난 강의와 마찬가지로 오브젝트만 추가하도록 할게요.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바탕화면으로 가셔서 아까 압축을 풀어둔 폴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에서 배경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더블클릭, 추가하기 누르겠습니다. 크기를 오백 퍼센트로 해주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자물쇠 버튼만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지도 일 이미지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추가하기, 크기를 천 퍼센트로 해주세요. 그리고 눈동자와 자물쇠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양으로 가서 모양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지도 이 번, 삼 번을 선택해 주시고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추가하기 누르고 지도 일 번으로 다시 눌러주고 이 글상자가 뜨면 취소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이동 불가지역 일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는 천 퍼센트로 해주고 눈동자 자물쇠 버튼 두 개 다 눌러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양에 모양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이동 불가지역 이 번, 삼 번 두 개 선택해주고 열기, 추가하기 누르겠습니다. 기본 모양은 일 번으로 바꿔주시고요. 이 글상자가 무조건 뜰 텐데 취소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포켓몬 센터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는 삼백오십 퍼센트로 하고 눈동자 자물쇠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가게 이미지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는 삼백오십 퍼센트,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누르겠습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포켓몬 센터 직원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마지막에 있죠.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는 사십 퍼센트로 해주시고요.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가게 주인 이미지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는 사십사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입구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는 사십 퍼센트로 하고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주인공 일 이미지 있죠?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는 육십 퍼센트로 하고 자물쇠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양에서 모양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주인공 이 번, 팔 번까지 동시에 선택을 해주시고 열기, 추가하기 누르겠습니다. 일 번 모양으로 돌려놓을게요. 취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접촉 인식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는 육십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배틀 배경 이미지 선택, 추가하기, 크기는 사백삼십 퍼센트로 하고 눈동자 자물쇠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체력 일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를 사십오 퍼센트로 하고요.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모양에서 모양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체력 이 번 이미지부터 십일 번까지 선택해 주고 열기, 추가하기 누르겠습니다. 취소 눌러 주시고요. 일 번으로 바꾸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글상자, 글상자의 내용을 현재 체력 슬래시 최대 체력이라고 써주시고요. 글자 색은 그대로 두고 배경색을 투명하게 할게요. 여기 부분 클릭해 주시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 부분 클릭. 이렇게 하면 글상자의 배경색이 투명으로 처리가 돼요. 자, 이렇게 놓고 추가하기, X좌표를 칠십으로 하고 그 다음에 Y좌표는 마이너스 이십, 크기를 사십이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아군 일이라는 이미지 있죠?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를 칠십 퍼센트로 하고 그 다음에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눌러주고 모양에서 모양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아군 이 이미지 선택해주고 추가하기 누르겠습니다. 일 번 모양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적 일 이미지 선택, 추가하기, 크기는 칠십 퍼센트, 모양에서 모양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적 이 이미지 선택, 추가하기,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글상자, 글상자 내용을 이름 표시라고 하고 배경색만 투명으로 처리를 할게요. 추가하기, 크기를 칠십삼 퍼센트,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바람 일으키기 선택, 추가하기, 크기는 오십 퍼센트로 하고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글상자 배경 이미지 선택, 추가하기, Y를 마이너스 사십, 크기를 이백팔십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눈동자 자물쇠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글상자, 글상자 내용을 문장 쓰기라고 하고 배경색을 투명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추가하기, X좌표는 그대로 두고 Y좌표를 마이너스 팔십칠로 하고 크기는 이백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눈동자 자물쇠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글상자, 글상자 내용은 배틀 메뉴 버튼이라고 적어주세요. 배경색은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추가하기 누르겠습니다. 크기는 오십 퍼센트, 눈동자 자물쇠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글상자, 글상자 내용은 싸운다 버튼이라고 써주시고 글자 색은 아, 글자 색은 그대로 두고 배경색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바꿔주세요. 추가하기. 크기는 사십 퍼센트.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글상자, 글상자 내용은 가방 버튼. 글자색 그대로 두고 배경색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추가하기. 크기는 육십 퍼센트. 눈동자 자물쇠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글상자 내용을 게임 종료라고 쓰고 배경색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해주시고 한 줄 쓰기가 아니라 여러 줄 쓰기로 할게요. 추가하기 누르고 눈동자 자물쇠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글상자, 글상자 내용을 상처약 돈 표시라고 해주세요. 글자색 그대로 두고 배경색만 여러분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맞춰주시고 추가하기. X좌표를 마이너스 백오십, Y좌표, Y좌표는 백이십, 크기를 칠십삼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눈동자 자물쇠 버튼을 눌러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브젝트 추가하기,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시작 화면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더블클릭, 추가하기. 크기는 이백칠십 퍼센트, 자물쇠 버튼 눌러주세요. 이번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